지난 한 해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는 2,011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중 사망자는 18명이나 있었고 3,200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될 음주운전. 오늘 슬기로운 교통생활에서는 음주운전의 위험성과 처벌 기준 등에 대해 짚어봅니다. 김진중 기자입니다.
동부간선도로에 음주가 의심되는 차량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합니다. 시속 180km로 폭주를 이어가다 계속된 경찰 추격에 다급해진 운전자. 급기야 지하차도에 차량을 버리고 도주에 나섭니다. 하지만 이내 경찰에게 붙잡히고 맙니다. 음주 측정에도 불응한 운전자. 알고 보니 앞서 음주운전을 두 번이나 한 전력이 있었습니다. 흰색 SUV 차량이 갈팡질팡 갈짓자 운전을 이어갑니다. 이미 경찰에게도 음주운전이 의심된다는 112 신고가 들어간 상황. 주요 지점에 배치돼 있던 순찰차가 음주 의심 차량을 발견하고 정차를 안내하지만 이를 무시하고 도주하던 차량. 급기야 빨간불임에도 신호를 무시하고 역주행을 하고 도주합니다. 위험한 고개 운전은 다행히도 경찰의 검거로 끝이 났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운전자는 혈중 알코올 농도 0.12%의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올해 초 신월 여의 지하도로에서는 나는 물론이고 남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중형 세단 차량이 속도를 늦추고 슬며시 안전지대를 거쳐 지나가며 방향을 틀어 유턴합니다. 갑작스런 역주행을 한 겁니다. 편도 2차로 중 1차로를 정상 진행하던 SUV 차량은 역주행 차량을 피하지 못하고 그대로 충돌해버립니다. 이 사고로 역주행 차량 운전자는 사망했고 피해 차량 운전자는 중상을 입고 치료 중입니다. 경찰 조사 결과 사고의 원인은 음주운전. 역주행한 차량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는 0.164로 면허 취소 수준이었습니다.
살인사건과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망은 결과는 같습니다. 형사처벌이 다르고 고의범이냐 과실범이냐에 따라서 많이 차별을 두고 있지만 결과론적으로 보면 한 사람이 죽는 거에 대한 그런 결과는 같기 때문에 제발 음주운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음식점 운영 시간이 단축되면서 예년에 비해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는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고 날이 풀리면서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마저 느슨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슬기로운 교통생활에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될 음주운전에 대해 짚어볼까 합니다.
도로교통법 44조 1항에서는 누구든지 술에 취한 상태에서 자동차, 노면 전차 또는 자전거를 운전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술을 한 모금이라도 마시면 운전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2019년 음주운전 처벌 기준이 강화된 이후 운전면허 정지 기준은 0.03%, 취소 기준은 0.08%입니다. 단순 음주운전과 달리 음주운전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면허 취소 후 면허를 다시 취득하기까지의 기간도 최소 1년에서 5년까지로 늘어납니다. 형사처분 기준도 강화돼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0.2% 이상일 경우는 2에서 5년 이하의 징역형이나 최대 2천만 원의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음주 측정에 불응할 경우 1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됩니다. 음주운전으로 인해 인명피해 사고가 일어난 경우나 사고 후 도주하는 경우 등에 있어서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의 적용을 받게 됩니다.
피해자를 사망하게 하고 도주를 하거나 도주 후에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에 처하게 됩니다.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인데 상해에 이르렀다 그러면 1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순간의 잘못된 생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음주운전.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모임이 있는 날엔 차를 집에 두고 불가피하게 차를 갖고 갔다면 대리운전을 꼭 이용하는 것. 전날 만취 상태였다면 출근길 운전도 자제해야 한다는 것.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음주운전은 내 가족과 내 친구와 내 모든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상처를 주는 겁니다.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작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제발 음주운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주를 한 후 운전을 하게 된다면 운전자뿐 아니라 조수석에 함께 탄 사람도 방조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술을 한 잔이라도 먹었다면 절대, 절대로 운전대를 잡지 말아야 한다는 것. 나는 물론 나의 가족, 우리 이웃의 안전을 위해 꼭 지켜야 하는 기본이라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